저 근데 사실 요시 좋아해요. 요시는 인기 많아도 좋아. 커요. 렉 좀 심하네? 아, 얘 따라오다가 아씨 너 발, 아이씨 참. 렉 탓 오지게 하겠네 또? 염병할. 진짜 렉이 있는데 씨 못 본 척하는 건가? 뭔가? <laughs> 흑자! 저 피 뭘까? 이거 아닌데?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호! 렉 있는 상태에서 렉을 활용해서 1등은 했는데 왜 이건 노변수 노잼 맵이에요? 내가 졌으면 렉 다 10 역겹네. 이 새끼 또 지고 싫어요 누르네. 씨발. 그냥 가불기. 내가 칭찬받을 확률 빵%. 야! 야, 쟤 조커 된다! 야, 도망쳐! 와, 렉 진짜 개없다, 여기. 저 위에서 내려온 투구 먹어야 될 것 같다, 왠지. 아이, 미친. 아, 뭐야, 이거. 개똥map. 제가.
쌈님 게임에 똥맵밖에 없으면 똥게임인가요?
아, 근데 저 스프링 밟고 가고 싶은데 밟으면 더 느릴 것 같다. 아이고. 변수 창출. 맨 처음 거. 어? 야! 정답이다! 왠지 맨 밑에 거. 그냥 쉽게, 단순하게. 여기서 맨 위에 거.
아, 나 따라온다, 누구. 오! 야, 나 다 맞춘 것 같아. 오! 왔다! 그다음 일로 가야 될 것 같아. 막아. 얘 왜 나 따라와? 맞아, 맞아. 여기 맞아. 낑깡구역. 좋아. 위로 가, 여기. 변수 창출. 일로 가. 나 점프해서 바로 위로. 그 다음에 한 요쪽. 오케이, 꽝. <laughs> 빨리 다 들고 왼쪽. 오케이, 꽝. 이번에는 여기네, 그럼. 여기는 어디야? 위? 여기 있다! 이 새끼 잡았다. 여긴가 보다! 안 돼. 변수 창출. 아니네. 여기로 가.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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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가? 어? 여긴가? 여기서 병점. 여기다! 여기! 여기! 여기? 벽점! 뭔가 여기 같아. B로 와. 됐다. 어허? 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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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왔다. 이렇게 가까이 있는 벽점 해본 적 없는데? 어떻게 해야 돼? 부닥쳐! 고마워. 아. 고마워. 여기다. 아닌데? 여기도 올라오는 걸 텐데?
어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벽점 짤벽? 뭐야? 뭐야, 왜 여기 있어? 높은 건 할 수 있는데 얘가 이렇게 했다가 쓸리는 그 타이밍에 맞춰야 되나 그럼? 뿅! 이거 몸이 닿을 때 푹 하는 건가 아니야 톡 하는 싱 이때 하는 건가 모르겠어. 왜 어려움을 하고 있냐고요? 그냥 좀 빨라서? 렉이 안 걸려서. <laughs> 가자! 야, 나 무슨 색이었지? 나 무슨 색? 이게 초록색인가? 가자! 아, 나 파란색이네? 오! 아, 저 살려주세요! 저 살려주세요! 너무 빨리 가지 마세요! 너무 빨리 가지 마세요! 짤점이 저 세 칸 정도 가구나. 안전빵! 오! 됐다. 느릿느릿 거북이가 한 땀 한 땀 가듯이. 안 되잖아요. 아, 달려가면서 하면 되겠다. 안 되잖아요. 아, 기다렸다가 올라가라고? 아싸, 죽였다.
아니 뭐야, 적당 낮은 점을 해야 돼? 이렇게. 됐다. 아, 이거 달리면서 계속 해야 되네? 안 멈추고? 마지막으로 스핀으로 가야 된다고? 얘는 점프 스핀이 안 되잖아. 점프한 다음에 스핀으로 그게 안 되는데? <laughs> 야, 어렵다. 아니 무슨 어려움이 이거 걸려. 아, 이거 많이 어려운데 이건? 아니 그게 아니라 안 멈추고 저 가시를 지나서 저거를 해야 된다고?
어렵긴 한데 밸런스 황금 밸런스네 키키키윽.
오, 깼어. 존나 잘했다. 아니 어려워 이거. 되게 어려워. 쉽지는 않은데 어려운 것까진 아니지. 꺼져 그냥. 어려움이라 써있잖아. 우기지 좀 마 좀. 어려움인데 뭐 어려움이 아니래. 안 어려우면 보통이었겠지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야! 야, 쟤 조커 된다. 야, 도망쳐!
Round and round we go, losing self-control. I keep telling myself, but I don't wanna let you know. Is this what we become? Strangers on the run, looking for something, chasing the sun.